안녕하세요, 흑백게임입니다. 오늘은 이제 지금 확률업 이벤트죠. 확률업 이벤트에서 지금 이 언데드 방어형 촘촘이라는 영웅을 지금 하고 있는데, 이 영웅에 대한 평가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영웅을 있는 상태는 아닌데 그래도 한번 유저분들의 의견과 스킬 정보를 토대로 해가지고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제가 일단 가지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도감에 들어가야겠죠. 도감에 들어가게 되면은 밑에 촘촘이 있을 거예요. 자, 언데드가 여기 있죠. 오, 풀광을 찍게 되면 꽤 멋있게 변하네요. 일단은 촘촘 같은 경우는 공격력은 1300, 방어력은 1000, 생명력은 7500, 인내력은 18인데 다른 캐릭터 한번 비교해보죠. 다른 방어형 영웅이 누가 있더라? 다른 애는 트라이팁이 있네요. 얘랑 능력치를 비교해보면은 거의 비슷한 상태인데, 자, 보시면은 촘촘에 대한 평가가 아주 안 좋아요. 다른 애는 아까 4.9인데 얘 같은 경우는 2.3이에요. 지금 5번 만에 못 뽑았다. 딜은 50% 혼자 다 한다. 괜찮던데 한데 평가는 2.3이에요. 이게 아마 물타기에 당해서 이게 낮춰진 건지 안 그러면은 스킬이 안 좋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방어형인데도 뭔가 좀 애매한 상태인 것 같아요. 효과 저항이 있어야 적용되는지를 모르겠다. 쓰레기라는 말도 많고, 자사 돌릴 때 공격을 안 한다. 버프만 써가지고 자꾸 제일 마나만 잡아먹는다. 방어형인데 삼스를 왜 이렇게 안 쓰냐. 방어 디버프 때문에 이걸 못 쓴다. 등등등. 안 좋은 말들이 엄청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스킬을 한번 알아보죠. 일단은 전설 캐릭터이기 때문에 스킬이 참 많이 있어요. 자, 일단은 리더 효과부터 한번 봐보죠. 리더 효과 같은 경우는 현재 사망한 아군당 아군의 방어력이 10% 증가합니다. 이건 사망하게 되면은 방어력이 증가하는 시스템이고, 현재 사망한 아군당 자신의 공격력이 20%만큼 증가하고 방어력이 25%만큼 증가합니다. 오, 이거는 일단 아군도 방어력이 증가하지만 자신의 증가폭은 더 크네요. 아군들이 일단 4마리이기 때문에 3마리가 죽게 되면은 3마리가 죽게 되고 촘촘만 살아남은 상태라면은 공격력은 60%, 방어력은 75%까지도 상승을 하게 되네요. 자, 그리고 첫 번째 스킬부터 한번 알아보죠. 첫 번째 스킬은 아르키안의 검기인데 적 한 명한테 공격을 하게 되고 피해를 주는데 자신이 도발 효과를 보유한 상태라면은 적 전체한테 추가 공격도 한다고 하네요. 도발 효과를 붙는 스킬이 있는 건가? 자, 두 번째 스킬을 보시면은 강화 방패술인데 이거는 대상이 본인한테 쓰는 거고, 인내력을 2 회복하고 자신에게 공격력 증가 40%와 방어력 감소 20% 효과를 3턴씩 부여합니다. 오, 근데 얘는 방어형 캐릭터 아닌가? 방어형 캐릭터인데 왜 공격력 증가 효과를 붙는 거지? 차라리 방어 효과를 붙이는 게 더 나은 거 아닌가? 일단 세 번째 한번 봐보죠. 방패 후려치기. 적 한 명한테 피해를 주게 되고 적중 시 80% 확률로 적중력 감소를 걸게 된다. 이거는 괜찮네요. 회피율 감소 효과를 부여하게 되는데 추가적으로 자신에게 도발 효과를 부여한다. 여기도 도발 효과가 있는 거구나.
근데 이럽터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스킬이 이제 도발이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3스에 이제 도발이 있으면은 어지간하면 진짜 아무래도 버프로 더 많이 쓰겠죠. 왜냐면 공격력 증가라던가 상대편을 공격하는 스킬이 더 mana가 더 많이 적게 달기 때문에 손mana가 4, 2, 1. 얘도 2구나. 아, mana는 비슷한 상황이네. mana는 비슷한 상황인데 대기 시간이 똑같이, 아, 다 3이구나. 그래도 아마 아까 평가를 보면은 3스 스킬 쓰는 건지 1스랑 2스를 쓰느라 3스를 잘 쓴다고 했죠. 도발을 안 걸면은 방어로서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별 의미가 없죠. 이럽터도 솔직히 도발을 잘 걸어주니까 쓰는 거지. 이거는 이제 지속 패시브인데 스파이크 박힌 방패. 자신이 사망에 이르는 피해를 받게 되면은 자신에게 불사 효과와 도발 효과를 2턴씩 부여하게 된다. 추가적으로 피해 반사도 붙게 되네요. 불사는 아무래도 이제 죽지 않고 계속 부활한 상태겠죠. 오, 아, 불사도 있네. 언데드형이라 그런가 불사가 붙어있네요. 불사가 있는 건 좋은데? 아, 근데 이게 평가가 그렇게 왜 안 좋을까요? 두 턴 동안 부활하는 거 보면 세븐나이츠에서 옛날에 테오였죠. 테오가 부활해가지고 막 싸운 형태 그건데, 오, 스킨만 보면은 나쁘지는 않은데, 근데 도발이 좀 애매한 것 같아요. 도발이 아마 애매해가지고 지금 유저분들이 평가가 좀 그런 것 같은데, 아, 그래서 그럴까요? 1등 리스하러 감. 토벌 전용 캐릭이며 자멸하기 쉬우니 템 영향이 크다. 단 아레나에선 큰 역할을 잠깐 하다 내려갈 영웅. 얜 너무 별로다. 그쵸, 그쵸. 이건 좀 근데 의문이긴 해요. 탱커인데 방어력 감소 버프가 있는 거는 좀 그렇긴 하죠, 확실히. 이번에 확률업이 지금 촘촘인데, 그래서 한번 스킬을 알아봤지만, 스킬만 보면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 뭔가 좀 애매한 감도 있긴 해요. 만약에 진짜 이 세 번째 스킬을 안 써가지고 도발을 안 걸게 되면은 얘가 있는 의미가 거의 없어가지고, 솔직히 이 리더 패시브도 마찬가지로 얘만 살아남은 상황을 솔직히 만들기 너무 힘들 거예요. 왜냐면 얘가 더 먼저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얘만 살아남은 상황이 만들어진다면야 공격력도 60% 증가하고 방어력도 75% 증가하고, 거기다 이 버프까지 걸어주기는 공격력은 거의 2배가 상승하기 때문에 좋긴 한데, 솔직히 이 상황을 만들기가 어렵겠죠. 상황도 어렵기도 어렵고 도발을 만약에 잘 안 걸게 된다면은 그닥 좋은 캐릭터는 또 아니게 될 수도 있어요. 이번에 지금 소환 확률업으로 지금 촘촘인데 지금 9일이 남았어요. 얘 다음에는 지금 어떤 확률업 영웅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다음 확률업 영웅 때 한번 보고 그 영웅이 좀 괜찮은 게 나온다면은 거기에 여태까지 모았던 보석을 다 넣어가지고 한번 뽑기 영상을 찍어볼 생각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한번 촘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제가 지금 있는 건 아니라서 그냥 개인적인 의견으로 만든 영상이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하시고 여러분들의 의견에 맞추시거나 그 다음에 다른 가지신 분들의 의견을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